안녕하세요. <laughs> 바로 미슈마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예스입니다.
오늘은 게스트 특집인데요. 제 친구 예스 유, 유튜브, 예스 유튜브가 같이 나올 건데요. 예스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 미슈마롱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요즘 닉네임 바꿔가지고 헷갈리시는 분 있는데 안 헷갈리시면 좋겠고요. 이, 오늘은 이 일본김 먹방과 뭐 먹방은 아닌데 특히 그리고 애완견 소개를 찍을 거예요.
참고로 이 김은 우연님께서 기부하셨습니다.
네, 우연님도 현재 유튜브 활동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저희 셋이 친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. 제 그럼 일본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쓰레기는 버려야지. 참고로 이 찍는 장소는 저희 집입니다.
지금 보시면 달콤한 냄새가 간장이 잘 버무려져 있어가지고 간장이지.
간장이야?
야, 이게 끈적끈적하면서 간 냄새가 지금 그런데 <laughs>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
<clears throat> 나 다 먹었어.
바삭바삭해요.
<laughs> 맛있다. 제가 일본김을 좋아하거든요. 이게 달콤하고 그래서
한 개에 다섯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뭔가
이건 이거 맛있다. <laughs> 일본게 이렇게 생길 줄 몰랐어.
나 많이 먹어봤잖아. 아, 내가 많이 먹었구나. 저는 이거 정말 많이 먹었는데 걸캔디는 이제 이게 처음인가? 두 번째인가? 그랬을 거예요. 네, 참고로 먹방 소리 싫어하시는 분은 좀 영상, 아, 소리 꺼주세요.
네. <laughs> 이거 또 먹을게요.
뭔가 내가 메인 엠씨가 된 기분이야. 네가 게스트 뭐.
맛있다. <laughs> 이따가 먹자. 또. 네, 여기서 일본김 먹방은 끝났고요. 이제 애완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순간이동 했고요. 자, 이제 애완견을 또 순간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강아지가 <laughs> 순간이동을 했습니다.
네, 이 강아지는 칠 개월 정도 된 저희 강아지 별이에요. 말티즈, 말티즈. 우쭈쭈쭈.
여자고요.
참고로 이 애완동물 다 예스 겁니다. 얘가 좋아하는 인형이 얘예요.
이거 물어보라고 해봐.
얘. 허스키. 물어! 오, 진짜 물어!
얼굴을?
<laughs> 강아지 얼굴만 공개해요.
<laughs>
강아지 얼굴.
네, 강아지 얼굴만.
별이!
이름은 별이에요.
별이 손! 사실은 얘가요, 하마터면 어머니 때문에 그 뭉치가 될 뻔했어요, 이름이. <laughs> 장면 센스가. 그리고 그 정말 꽝이 자...
뭉치 괜찮은데?
어. <laughs>
뭉치야.
아니야, 얘 별이야. 별이 카나다몽. 그렇지. 아유, 아유, 아유. 어쨌든 엄마의 장문 센스 때문에 저의 또 다른 애완견 이름이 좀 특이해졌어요.
아, 그래, 네.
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다른 애완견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이렇게 순간이동했어요. <laughs> 야, 이게 지금 보여주면 어떡해? <laughs> 순간이동한다고 보여주면. 네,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거 찍을 건데요. 얘 이름은 뭐냐?
<laughs> 아예, 아, red belly newt 양서류입니다.
레드.
양서류인데 지금 사람들이 얘를 음, 지금 파충류인지 양서류인지 좀 많이 헷갈리는데 양서류입니다. 왜냐하면 얘가 파충류처럼 <laughs> 탈피를 해요.
양소리가 뭐야?
개구리가 양서류야.
아, 아, 징그러.
땅이랑 그 물, 물을 같이 키우는 거야. 얘는 우리 엄마의 꽝이 센 그 장면 실력 때문에 이름이 정말 못 봐줄 만해요.
근데 그리고 얘는 <clears throat> 어, 뜨거운 거, 뜨거운 손에 예민해가지고 화상을 입-, 입어요. 그래서 여기 동안 십 초 정도 한 담궈져 있고 얘 만져야 한다고 들었거든요.
그리고 얘는 이름이 정말 공개하기 싫고 진짜 이 이름이 꽝인데 진짜 이름이 꽝인데 어 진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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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얘 이름은 정말 우리 엄마가 지은 거예요.
뭐야? 이름이 꽝이야? 꽝이야!
저 제가 절대로 안 지었습니다. 리용순이에요. 리용순이. <laughs> 도농 리용 리 했을 때 리용순이.
용순. 괜찮네. 아, 그리고 얘는 배가 빨간색이 특징이에요.
맞아요. 점박이 점박이 이렇게
아, 얘 뭐해. <laughs> 애가 아파하잖아. 뭐 이거 징그러워, 징그러우신 분도 있는데 이거 완전 부드럽고요. 좋아요, 느낌.
귀여워요.
근데 여-, 우연님은 되게 징그러워하시더라고요. 화상이부야!
그러니까 나 십 초가 다 꼈어.
여기.
아야, 아, 조용히 해.
<laughs>
자, 자, 초점 맞춰. 이 단독.
안 맞췄어.
너의 못생긴 얼굴에. 어, 요, 요게 미남컷이다. 미남컷, 미남컷.
빨리 내려놔. 얘 화상 입겠다. 와, 뜨거워하잖아. <laughs>
어쨌든 이렇게.
애완견 소리에 마치 애완견 더 있니?
아, <laughs> 이렇게 아예 맞히지 말고요. 이것 때문에 얼마 전에 별이랑 룡순이랑 좀 싸움이 났어요.
왜?
그 룡순이가 제가 이제 한 삼 일째 입양했거든요. 별로 안 됐어요. 근데 얘가 장, 말, 말린 장구벌레를 먹잖아요.
아,
그 벌레를 먹는데 그 벌레가 비닐봉지 안에 담겨 있었거든요. 근데 얘가 먹는 거를 별이가 <laughs> 물어가지고 <laughs> 집에 가져와서 갈기갈기 뜯었어요.
아니, 그 장구벌레가 그렇게 징그럽게 보이는 게 아니라 조그만 그 애벌레 같은 거 있잖아. 그걸 말려가지고 어어어 그거를 강아지가
모기, 모기, 모기 새끼, 모기 새끼.
강아지가 뜯어서
괜찮아, 우리도 메뚜기 먹자. 나, 나 메뚜기 먹었어.
너 뭘 그래?
맛있어.
어쨌든요. 먹어가지고 지금 물고기 밥 신세예요. <laughs> 진짜 물고기 밥을 먹어요.
네, 순간이동 하겠습니다. 네, 순간이동 왔고요. 이게 지금 물고기 밥입니다. 껌처럼 보이시지만 안에 이 물고기가, 물고기가 먹는 밥이 있고요. 이거를 제가 먹, 이, red newt, 뭐야, 뭐냐 이거.
Red belly newt.
어, 그 개가 먹는 겁니다.
죄송해요, 얘가 영어를 못해요. <laughs> 야, 폭력배예요. 아, 참고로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잠깐만, 뭐 다른 거 찍을 것도 없어?
없어.
없어? 네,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없어.
이제 어, 마, 미추마롱 였습니다.
Yes.
<laughs>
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댓글도.